오늘 영상은 아마 지금처럼 시장이 요동치는 상황에서 투자자 여러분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인사이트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최근 시장 상황을 보면 비트코인이든 엑스알피든 가격이 가파르게 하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공포에 질려 계신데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상기해야 할 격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투자의 현인 워렌 버핏이 말한 남들이 겁을 먹고 있을 때 욕심을 부려라는 말입니다. 단순한 정신 승리가 아닙니다. 주식과 코인 시장에는 격언이 있습니다. 이익을 팔 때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익을 살 때 이미 확정짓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게만 잘 사두면 이익은 확정적이라는 뜻이죠. 결국 이성적인 투자자라면 남들이 패닉에 빠져 겁을 먹고 있을 때가 바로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현재 시장이 얼마나 극단적인 공포에 빠져 있는지, 그리고 이 공포가 끝날 것이라는 명확한 신호들이 on-chain 데이터로 어떻게 포착되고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이성적인 투자자들이 움직여야 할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워렌 버핏의 격언이 가장 잘 들어맞는 시기입니다. 핵심은 무조건 공포에 사는 것이 현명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표면적으로 느끼는 공포는 곧 시장의 저가 형성 타이밍이라는 것을 지난 역사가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바로 이 공포의 끝자락을 데이터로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공포가 어느 정도인지 수치로 확인해보죠. 현재 비트코인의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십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극단적 공포 수준입니다. 여러분, 이 지수 십팔이라는 수치는 평소에는 쉽게 볼 수 있는 숫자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이 십 대 지수가 온 것은 단 몇 번에 불과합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십오를 기록했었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도 십팔을 기록했었는데 그때마다 시장은 어땠습니까? 항상 엄청난 반등이 뒤따랐습니다. 리플 에이치알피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엑스알피의 공포지수 역시 비트코인과 같은 수준의 극단적인 공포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최근 일 년 내 최대의 공포에 해당합니다. 과거 엑스알피의 최저점 라인은 항상 이 극단적인 공포가 왔던 자리였습니다. 지금처럼 극단적인 공포가 반복해서 찾아왔다는 것은 여기가 그냥 반등 자리가 아니라 최저점일 가능성도 절대 배제할 수 없는 변곡점에 도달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려 매도를 쏟아낼 때 그럼 이 자금을 주워 담는 주체는 누구일까요? 바로 기관 투자자와 스마트 머니입니다. 최근 미국에 상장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엑스알피씨를 보십시오. 첫날 거래량이 오천팔백만 달러를 기록하며 올해 출시된 모든 이티에프 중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했습니다. 이티에프의 주요 거래 참여자는 바로 기관입니다. 이것은 기관들의 엑스알피에 대한 관심과 자금 유입이 폭발적이라는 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여기에 on-chain 데이터를 덧붙여 보겠습니다. 알리의 분석에 따르면 최근 엑스알피에서 백만 달러 이상의 고래 거래가 칠백십육 건이나 기록되었습니다. 이는 무려 네 개월 만에 최고 기록입니다. 하필 지금처럼 극단적인 공포 상황에서 고래들의 대규모 거래가 칠백 건 넘게 포착되었다는 것. 이것은 과연 고래들이 팔고 있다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사고 있다는 의미일까요? 당연히 매도를 이성적으로 주워 담는 구매를 의미합니다.
고래들은 이성적인 거래를 합니다. 개미들이 공황에 빠져 매도할 때 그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주체는 바로 기관과 고래입니다. 이러한 매수세의 근거를 뒷받침하는 또 하나의 결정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바로 대기자금의 규모입니다. 크립토퀀트의 on-chain 분석에 따르면 지난 삼십 일 동안 세계 최대 거래소 중 하나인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 예치금이 무려 오십칠 점 육억 달러, 한화로 약 구조 원이 증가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엄청난 규모의 자금 유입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가격이 떨어지는 동안 트레이더들이 구조 원에 달하는 현금을 거래소로 옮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거래소로 돈을 옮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크립토퀀트의 대표 주기영 분석가도 자본이 유입되는 한 비트코인의 하락장은 아니다 라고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닌 자금의 흐름을 보라는 것입니다. 이 구십조 원이라는 역대급 대기 자금이 지금 극단적 공포 상황에서 매수세로 전환될 준비를 마쳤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러한 대규모 자금 유입의 패턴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과 이천이십오 년 초, 현재와 비슷한 역대급 자금 유입이 있었고 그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당시 엑스알피 가격이 육백 원대에서 시작해 오천 원대까지 무려 여덟 배에서 아홉 배에 달하는 대폭등을 기록했었습니다. 지금 그 패턴이 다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공포지수가 최저점을 가리키고 고래들은 매집을 늘리고 있으며 동시에 역대급 규모의 자금이 거래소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신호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론적으로 지금 시장은 역사적인 공황 매도의 끝자락을 알리고 있습니다. 통계적으로 단기 보유자 집단이 이 정도로 대규모 손실을 실현했을 때가 역사적으로 공황 매도가 최고조에 달했을 때입니다. 이 말은 곧 약한 손들이 모두 털고 나가는 순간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럴 때 워렌 버핏의 격언을 상기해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자리가 정확한 반등이 올 자리라고 예측하며 최저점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이럴 때 분할 매수를 하지 않으면 도대체 언제 분할 매수를 하겠냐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자는 여러분들의 몫이고 여러분들께서 결정하셔야 하지만 이성적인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고수들은 공포시장에서 이익을 확정짓는 저가 매수를 합니다. 지금처럼 모든 지표가 공포를 가리키고 있지만 자본 유입과 기관의 매집 신호가 동시에 잡히는 이 시점이 바로 우리가 욕심을 부려야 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고 불릴 수 있는 더 날카롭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